아니 여기가 저기 낭만포차 모시기 뭐 소주집 다 있길래.
근데 하나도 안 열었어.
여기가 원래 우통 사람들 막 다 까고 있는 거기잖아. 아니 요새 양양 근황 이래가지고 이제 여기 아직 난리 나던데.
그쵸?
아주 겨울에는 뭐 서퍼고.
그럼.
겨울에 온 양양. 다 했다 좋네. 겨울은 황량했다.
겨울에 근데 아무도 안 타? 원래 선수들은 겨울에도 타지 않아?
겨울에?
막 점수에는
선수가 아니라는 거지. 맞네, 양리단길.
사람은
겨울의 양리단길은 초라했다.
근데 저녁 되면 또 어떨지 모르지.
선수들 다 튀어나올 수도 있지.
태워?
원래 당면하고 계란 딱 들어가는, 당면도 없구나.
음, 맛있는데?
밥 좀 먹으려면 먹어봐.
아니야, 똑같은데.
원래 똑같은 게 아니래. 짬뽕하고 짬뽕밥하고.
그래?
밥과 면 차이가 아니고 약간 다르게 하는 그게 있대.
내 거 먹어봐. 줘봐, 면 좀 줄게.
나?
응.
우와, 이렇게 럭셔리하다고? 숙소가 럭셔리한데 은근히? 여기서 반신욕을 하면 될 것 같고. 야, 아침 딱 일어나면 바다가 보인다는 거 아니야, 맞지? 오, 여기서 피해 게임 보면 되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와, view 맛집이네. 서퍼도 추위에는 약하다. Ocean view. 물에 나치가 비치는 거 아니겠지? 오, 대박. 얘가 오픈 에어입니다. 야외고 시야가 가려진 노천탕? 와, 좋다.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얼떨결에 이제 프라이빗 노천탕이 된. 노천탕의 매력은 몸은 뜨거운데 머리는 시원하다.
이렇게 프라이빗하게 즐기니까 좋네요. 겨울에는 역발상으로 양양 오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약간 힐링이 필요하고 쉬고 싶다 이러면은 사람 없이 한적하니 좋습니다.
아,
중빵어 오늘 4kg 정도 큰 거 잡았거든요.
네.
요렇게 초장하고 된장하고 초장 된장 섞어서 이따
이건 뭐예요, 사장님? 아, 아, 우와.
오, 예, 제가 파워 유튜버니까.
리본을 써줘요. 두 개를 믹스해서 회를 찍어서 먹고
예.
네,
<laughs> 골고루 찍어서 먹고
네.
네.
특별히 줬어요, 야채.
아,
오, 감사합니다.
여기 밑에도 야채 깔려있긴 한데
감사합니다.
네네.
네, 네.
먹어도 되고 밑에 이것도 초장 넣고 딱 회를 골고루 넣고 비벼서 콩가루.
오,
아, 해무침처럼.
맞아요.
오케이, 오케이, 좋다.
또 조금 줘봤지 내가 또.
알겠습니다. <laughs> 잘
아이고,
요거는 이제 호박을 갈은 거, 늙은 호박.
먹겠습니다.
오,
오, 진짜요?
카레 넣고
헉, 맛있겠다.
오,
김치 넣고 묵은지 넣고.
아, 잘 먹겠습니다.
레시피 그렇게 공개도 되네요.
네, 맞아요.
네.
감자도 금방 찐 거.
어, <laughs> 잘
오, 야.
네, 하나씩 맛보라고.
먹겠습니다.
이거 잘 먹겠습니다. 각자의 취향을 고려한 청하, 그리고 새로. 제안산 광어, 중방어 4에서 5kg 우럭, 그리고 이거 감자떡 저 두 개.
아, 안 끝났어?
송편아니, 양배추하고 늙은 호박 갈아 넣어서 만든 부침개, 그리고 피해게임, 그리고 나.
난 뭐 유령이야? 그리고 나. 뭐,
찐 힐링 지대로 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딱 한 11시에 좀 느지막이 일어나서 홀로 있는 그 사우나 좀 즐기고 양양 ocean view 보면서 그냥 쉬고 있습니다. 여행 와서 이렇게 진짜 푹 쉬는 적은 거의 없었던 것 같은데, 보니까 여기 워케이션 할 수 있는 공간도 많던데 진짜 복지가 좋은 회사는 이런 양양이나 이런 데 와가지고 워케이션 하면서 뭐 놀면서 일한다? 하면 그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우리 회사는 아니겠지만. 이쪽 좌측에 서퍼들이 많이 몰려있더라고요. 보니까 좀 추워서 안 타는 줄 알았더니 알고 보니까 여기가 스팟이 아니고 저쪽이 스팟이었습니다. 부산과 주문진의 공통점, 돼지국밥.
16일 날 온대. 16일 날 오라더라고. 판독 다 해가지고 준다고.
깍지가 제대로 익었네.
와, 이거 너무 좋은데 이거? 이게 서빙할 때 손 덜덜일 일 많거든, 나 같은 사람들은. 할 때 이거 잡으면 좋아.
근데 이게
이게 아이디어.
와,
서퍼들은 죽지 않는다!
와, 어머,
와, 여기는 뭐 전설 같은 거 없어?
어.
가자 그러면. 제주도 갔다 여긴 또.
아, 추워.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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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어, 추워. 아, 예쁘다. 하얀 색깔. 음. 이쪽으로 갈까?
그래.
사람 있어.
와, 오.
와.
<laughs> 이런 슬래시티 어때? <laughs> 와, 이것이 겨울바다. 오.
우리 그만 보러 한번 더 해보고 싶다 이런 얘기를
수산물 배터지 먹겠네 이번에.
끝나고 보니까
알겠네.
자기 아들이 있는데 자기 아들 지영 씨 만나려고 하려고 하다가 뭐 자기한테 아니 이 얘기를 해요. 한 3번 했어. 한 5번 했어.
음.
그럴 때마다 옆을 쳐다봐. 여자가.
원래 대게 먹으려 했는데. 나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살짝 긁으면 살이 쫙 딸려오네.
어, 맞아, 맞아, 맞아. 나도 방법을 알았어.
쏙쏙쏙 빨리 그 뼈감이 있네.
어,
다리를 한번 먹어보고. 좀 꺼줘.
취한 것 같은데?
홍게 좀 어떠세요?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요.
독도 홍게라 가지고 일반 홍게랑 달라서 좀 달고서 맛있을 거예요.
애국자면 이거 먹어야지. 애국자면 먹어야지.
매운탕도 그냥 옆에 올려드릴 테니까 천천히 끓여도 돼요.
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어, 수원에서 뭐래? 왜? 어때서?
잔해.
근데 할머니는 나는 그냥 패딩 입고 갔잖아.
잔해, 잔해, 잔.
어, 뒤질 뻔했어.
1인 1박 해보자.
1박. 이게 한 공기.
<clears throat> 뭐 이러니까. 그리고 머니까.
진짜 맛있어, 배불러. 매운탕을 먹으면 돼.
어우, 고소해.
응.
어우. 밥을 먹을 때도 있지만 이렇게 브런치를 즐길 때도 있는 사나이.